이어서 트랙에서는 여자고등학교 200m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1레인 최유빈 경북체육고등학교, 2레인 임하늘 덕계고등학교, 3레인 이채현 경기체육고등학교, 5레인 박다윤 인천체육고등학교, 7레인 신현진 인일여자고등학교, 7레인 전하영 가평고등학교, 8레인 안영훈 용남고등학교. 자, 여자고등학교 200m 결승 경기 이제 자, 3레인 5레인. 자, 3레인 5레인 과연 어느 선수가 금메달을? 네, 3레인 금메달입니다. 경기체육고등학교 이채현 선수네요. 자, 잠시 후에 전광판을 통해서 정확한 순위와 기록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자고등학교 200m 결승 경기 금메달은 경기체육고등학교 이채현, 은메달 인천체육고등학교 박다윤, 동메달은 영남고등학교 안영훈 선수였습니다.